여러분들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는 편이신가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힘든 일이 있을 때 누군가에게 말해본 적이 있나요? 네, 저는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무척 싫어하고 어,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서 힘든 일뿐만 아니라 저의 감정과 마음을 잘 밝히지 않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작 저의 이야기를 하지 못했고 저의 솔직한 감정 표현을 하지 못했던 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게 남을 더 생각해 주는 거라고도 생각했지만 힘든 일, 속상한 일들이 쌓이고 쌓여서 점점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렇게 말로 잘 표현하지 않던 저를 잘 관찰해주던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힘든 일이 있지 않냐고 종종 물어봐 주었지만 전 처음엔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없었고 익숙하지 않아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최근에 친구가 다시 한번 저에게 물어봐 줬습니다. 힘들면 말해도 돼. 내가 언제나 들어줄게. 그때 저는 용기를 한번 냈습니다. 하나 둘씩 제 고민과 힘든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럴수록 마음이 한결 홀가분해진 기분을 느낄 수 있었고 저를 소중한 친구로 생각해주는 그 친구에게 큰 감동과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말을 하는, 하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제 말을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이 있는 것만으로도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힘들면 말해도 돼 라는 말이 제가 제목에서 말했던 제가 듣고 싶었던 바로 그 한마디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힘든 일을 혼자 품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말을 들어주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마지막으로 부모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또 제가 큰 감동과 고마움을 느꼈던 것처럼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제가 먼저 그런 말을 해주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큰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힘들면 언제나 말해도 됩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laughs>